<laughs> 이거야. 나를 조커로 만드는구만. 나와라, 쉬지! 야, 이렇게 슬슬 이게 예나 씨 그 저기 엔딩이 가니까 점점 그 뭔가 썸썸 편의점에 대한 그 뭔가의 떡밥이 싹 다 풀리는 느낌이야.
겉봐요. 그럴 줄 알았어요. 저한테는 아무런 얘기도 안 하고 너무해요.
그런데 그거는
어?
심장박동이 빨라진다. 겉으로 내색을 안 하려고 애쓴다. 그 어느 때보다도 나는 긴장하고 있어. 제가 예나 씨에게 고백했어요.
네?
그래서 예나 씨가 저보고 수희 씨를 거리를 두라고 한 거예요.
잠깐만요.
어잉?
선배가 예나 언니한테 고백을 했다고요? 언제요?
지난번에 수희 씨 집 앞, 집에서 파티하고 얼마 후에? 예, 그랬던 것 같은데.
선배,
네.
저는 안 돼요?
허울라라. 이러면 넘어가지. 아프다. 그녀의 말이 가시가 되어 내게 박히는 게 아니다. 아, 이러니까 어렵네. 이게 지금 난이도 문제가 아니야. 지금 이게 주인공의 멘탈이 지금 거의 썩어갈 정도야, 이게 지금. 중간에 있으면 진짜 이거 등 터진다니까. 내가 하는 말이 전부 가시가 되어 그녀에게 박힐 게 보여서 너무 아프다. 솔직히 그 정도기는 해. 멘탈이 튼튼한 거기 같긴 해. 이 정도면 주인공 설정이지.
저 혼자 있고 싶어요.
네. 야, 얘기한다고 해놓고 쫓아냈다, 야.
돌아가 주세요.
네, 이만 가볼게요.
예나 언니, 선배한테 할 말이 있지 않아요?
없어. 너희들이 다짜고짜 날 여기로 끌고 왔잖아.
언니, 언제까지 도망칠 거예요?
뭐?
무서운 거잖아요. 속마음을 말하는 게 무서워서 계속 도망치는 거잖아요.
와, 근데 저렇게 말하는 거 진짜 찐우정이다, 진짜 수희도. 와, 한번 실현당했는데도 진짜 저렇게 잘 도와주는 거 진짜 이런 거 힘들거든?
당신 수희한테 이야기했다면서요?
네.
아, 어쩌려고 그런 거예요?
그냥 사실대로 이야기한 건데. 딱히 뭐 어쩌라고 한 건 아니죠. 이번에는 제가 물어보고 싶은데, 사과 말고 저한테 하고 싶은 다른 이야기 없어요?
아, 여기서 정리하려고요. 당신과 나의 관계를.
<laughs> 이거야. 말만 들으면 마치 헤어지자는 선언 같아서 무섭네. 전 예나 씨가 좋아요.
아, 그렇게 바로 치고 들어오는 거 치사해요.
<laughs> 귀여워요. 좋습니다.
애초에 나는요, 누구를 좋아한다는 게 정확하게 뭔지 잘 모르겠다고요.
술 먹으면 된다. 그럼 전 어때요? 저를 생각하면 어떤 느낌 들어요?
짜증나요.
아씨.
거슬려요.
예?
신경 쓰인다고요.
아.
편의점에선 멍하니 계속 휴대폰 게임이나 하고 있고 페이스업 하다가 칠칠치 못하게 물건들 하나씩 떨어뜨리고 일부러 피해 다니는데 지치지도 않고 계속 헬스장 나오고 회사에서 서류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당신 얼굴이 훅 떠올라서 짜증나요.
예. 음.
뭐가 좋아서 그렇게 실실 웃고 있는지 진짜 짜증난다고요.
<laughs>
계속 생각이 나요. 계속. 집에 와서도 계속 당신 때문에 일도 다 망쳤어요. 집중이 안 된다고요. 저 구체적으로 어떤 면이 마음에 들었는지 그게 궁금해서.
음. 아, 진짜 모르나 보네. 아니, 봐봐. 저 채팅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이 의상, 어? 와이샤스, 어? 사이드 테일, 어? 그리고 브라운, 갈색, 어? 이 손, 손가락, 이 모르겠어?
하라고 했죠.
네. 제발 눈치 보다가 꾹 삼키지 말고요.
많이 배고파요?
그렇게 배고프진 않은데.
저녁 먹을 때까진 좀 애매하게 시간이 남지 않아요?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건가? 어? 그러게요. 오후 4시인데. 슬슬 나가서 돌아다니다 보면 5시 될 것 같아서요.
6시에 나가요.
그럴까요? 그럼 2시간 남네요?
네. 시간이 애매하니까 2시간 뒤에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내가 생각하는 그거야? 뭐라는데?
제가 연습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왜요? 뭔데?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연습이에요, 연습?
연습?
실전에 들어가기 전에 연습하는 거.
지금 연습이라고 했죠? 연습하는 거.
네.
그럼 실전은 뭐죠?
진짜 몰라서 묻는 거예요?
아니요. 신입, 잘 보고 배워들어도 해라. 이것이 야스각이다.
그러니까 아직 준비가 안 됐으니까
진정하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연습 더 해야 돼요. 연습.
오케이, 오케이. 연습 많이 해, 그래. 그렇게 말하며 다시 그녀는 연습을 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귀여운 고양이처럼 활짝활짝. <laughs> 이것이 사랑인가. 15분 동안 연습을 한 뒤 그녀는 나를 이끌어. <laughs> <laughs> 이거야. 나를 조커로 만드는구만. 나와라, 쉬지. <laughs> 이거야. 이거 뒤에서 들키면은 그 야동 틀어야겠는데 이거.